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어쩌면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0년 넘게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남성 환자분들을 만나온 김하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 그리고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숫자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3만 명 이상의 남성을 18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전립선암 발생 위험이 약 20% 낮았습니다. 이 연구는 2016년 유럽 비뇨기과 학회지에 발표되었습니다. 놀라셨나요? 저도 처음 이 논문을 읽었을 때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전립선은 호두알 만한 크기의 작은 기관입니다. 하지만 남성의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은 그 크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방광 바로 아래 요도를 감싸고 있는 이 작은 샘은 정액의 약 30%를 생산합니다. 정자가 활동할 수 있도록 영양분을 공급하고 정자를 보호하는 액체를 만들어냅니다. 생식 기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 자위를 자주 하면 몸에 해롭습니까? 60대, 70대 환자분들도 이 질문을 하실 때면 목소리가 작아지시고 눈을 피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이 주제가 금기시되어 왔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오늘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위행위 자체는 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빈도의 사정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들을 오늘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할아버지 세대는 자위에 대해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대부분 친구들 사이에서 은밀하게 혹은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온 잘못된 속설을 통해 알게 되셨을 겁니다. 기운이 빠진다, 눈이 나빠진다, 정력이 약해진다, 심지어 죄를 짓는 것이라는 이야기까지. 이런 말들이 수십 년간 남성들의 마음속에 죄책감과 불안을 심어왔습니다. 제가 20년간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여성 건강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많이 발전했습니다. 생리, 갱년기, 유방암 검진에 대해 이제는 공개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남성 건강, 특히 전립선이나 성건강에 대해서는 여전히 침묵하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이 침묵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68세 박 선생님이셨습니다. 성함은 물론 가명입니다. 이분은 소변을 볼 때 불편함을 느끼셨는데 무려 3년을 참으셨습니다. 왜 참으셨냐고 여쭤보니까 그런 거 가지고 병원에 가기 창피해서요 라고 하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만성 전립선염이었습니다. 일찍 오셨으면 간단한 치료로 나으셨을 텐데 늦게 오셔서 치료 기간이 훨씬 길어졌습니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창피함 때문에 혹은 잘못된 정보 때문에 병원 방문을 미루시다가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 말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정확한 정보를 드려서 여러분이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않으시도록, 그리고 필요할 때 당당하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위행위와 전립선 건강의 관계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하셔야 할 것은 전립선은 고립된 기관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립선은 호르몬 시스템, 혈액순환, 신경계, 그리고 정신건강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전립선에도 영향이 갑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전립선 건강도 나빠집니다. 우울하거나 불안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것이 다시 전립선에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정기적인 사정이 전립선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입니다. 사정을 하면 전립선액이 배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전립선 내부에 축적될 수 있는 노폐물이나 세균이 함께 배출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전립선을 청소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사정을 하지 않으면 전립선액이 고여서 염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렇다면 얼마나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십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개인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을 드리자면 연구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일주일에 2회에서 4회 정도의 사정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물론 이것은 평균적인 수치이고 나이, 건강 상태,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혼자 하는 것과 부부관계를 통한 것 차이가 있습니까? 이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전립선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사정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그 방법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정서적인 측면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 큰 만족감을 줄 수 있고 이것이 전반적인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자가 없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부부관계가 어려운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 자위행위는 전혀 부끄러운 것이 아니며 오히려 건강을 위한 자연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그렇듯이 과유불급입니다. 하루에 여러 번씩 강박적으로 자위를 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집착하게 된다면 이것은 문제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를 넘어서 심리적인 부분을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너무 강한 자극이나 부적절한 방법으로 자위를 하면 음경이나 주변 조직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압력, 잘못된 자세, 부적절한 도구 사용 등은 피해야 합니다. 포르노그래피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극적인 영상에 익숙해지면 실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만족을 느끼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 남성들 사이에서 이런 문제가 늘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이제 전립선 건강을 위해 실제로 무엇을 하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정기검진을 받으십시오. 50세 이상이시라면 1년에 한 번은 비뇨기과를 방문하셔서 전립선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족 중에 전립선암 환자가 있으셨다면 45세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PSA 혈액 검사와 직장 수지 검사를 통해 전립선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장 수지 검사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30초도 안 걸리고 전립선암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에서는 이 검사의 효용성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만 현재까지 의학계의 주류 의견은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불편하더라도 건강을 위해 받으시기를 권합니다. 둘째, 생활 습관을 점검하십시오. 오래 앉아있는 것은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운전을 오래 하시거나 사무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움직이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술과 담배는 줄이십시오. 특히 담배는 전립선암의 위험을 높입니다. 술도 과음하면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완전히 끊기 어려우시다면 최소한 양을 줄이십시오. 셋째, 식습관을 개선하십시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전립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익힌 토마토가 생토마토보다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습니다. 된장찌개에 토마토를 넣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녹황색 채소, 견과류, 생선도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붉은 고기나 고지방 음식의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한식이 사실 전립선 건강에 꽤 좋은 식단입니다. 채소가 많고 발효식품이 풍부하니까요. 넷째, 수분 섭취에 신경 쓰십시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잠자기 전에 너무 많이 마시면 야간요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든 음료도 저녁에는 피하십시오. 다섯째, 운동을 하십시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전립선 건강뿐 아니라 전반적인 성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을 일주일에 3회 이상, 30분 이상씩 하시기를 권합니다. 다만 자전거를 너무 오래 타면 회음부에 압력이 가해져서 오히려 전립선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적당히 하시고 편한 안장을 사용하십시오. 케겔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반복적으로 조였다 풀었다 하는 운동인데 이것이 골반 근육을 강화하고 전립선 주변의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하루에 3번 각각 10회씩 하시면 됩니다. 여섯째, 성생활에 대한 죄책감을 버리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적절한 성활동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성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70대, 80대에도 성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어려우시다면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보십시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성상담이나 부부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위행위에 대한 죄책감은 버리십시오. 그것은 자연스러운 행위이고 건강에 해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오해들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오해 첫 번째, 자위를 많이 하면 정력이 떨어진다?
사실이 아닙니다. 정자는 계속해서 생산됩니다. 사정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정자가 고갈되거나 정력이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연속으로 여러 번 사정하면 일시적으로 정액의 양이 줄어들 수 있지만 이것은 곧 회복됩니다. 오해 두 번째, 나이가 들면 성욕이 없어지는 것이 정상이다? 이것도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감소하고 성욕도 어느 정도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갑자기 성욕이 크게 떨어졌다면 호르몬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해 세 번째, 전립선 마사지가 전립선 건강에 좋다? 이것은 좀 복잡한 문제입니다. 만성 전립선염의 치료 목적으로 의료진이 시행하는 전립선 마사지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스스로 하거나 전문가가 아닌 사람에게 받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오히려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오해 네 번째, 자위를 하면 파트너와의 관계가 나빠진다? 이것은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자위 행위 자체가 관계를 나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파트너와의 성관계를 피하기 위해 자위만 하거나 파트너 몰래 과도하게 자위를 한다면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오해 다섯 번째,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면 성생활을 피해야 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있어도 성생활을 하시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규칙적인 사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복용하시는 약물에 따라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린 이야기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은 남성 건강의 핵심입니다. 작지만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적절한 빈도의 사정, 자위든 부부관계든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여러 번씩 하거나 강박적으로 집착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정기적인 검진, 건강한 생활 습관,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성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침묵이 가장 위험합니다. 불편함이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궁금한 것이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우리 의사들은 여러분을 판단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도와드리기 위해 있습니다. 저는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을 나누고 함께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건대 정확한 정보와 열린 소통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전립선 문제는 50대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경험합니다. 여러분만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자위행위나 성생활에 대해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이고 건강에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배우자가 계신 분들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십시오. 성 건강은 부부가 함께 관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서로의 필요와 상황을 이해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혼자 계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규칙적인 생활, 적절한 운동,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필요하다면 자위행위도 건강관리의 일부로 생각하십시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전립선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배뇨 문제, 성기능 저하, 이런 것들은 나이 탓만 하고 넘길 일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 치료가 가능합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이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을 방문하십시오. 저 김하린 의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다른 분들께도 공유해 주십시오. 남성 건강에 대한 올바른 정보가 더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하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